3차 방정식의 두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그랬어요. 현재 상태에서는 허근이 3개잖아. 방정식, 3차 방정식과 근이 3개니까 여기서 인수분해는 한번 된다라고 우리가 파악할 수 있고요. 그러면 조립제법으로 적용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다 더해서 0이 되진 않네요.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2를 만약에 한다면 마이너스 2라면 마이너스 플러스 2 하면 어떻게 되죠? 1, 2, 빼기 3. 요거 얼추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완성이 되고, 자, 그러면 x-2와 x제곱 빼기 3x 플러스 4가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근데 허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요 녀석이 허근이 되는지 여부는 판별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b제곱 마이너스 4ac 음수. 아, 허근이 여기서 나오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근의 합은 3이고요. 두 근의 곱은 4라는 걸 이 방정식을 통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제 적용만 하면 되겠네. 얘가 뭐야? 3이죠. 결과적으로 우리가 찾는 건 3분의 3, 1, i의 18제곱을 구해달라는 얘기네. 자, 근데 i란 i는 4제곱이 1이죠. 그럼 4, 4, 16 곱하기 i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1이고 i제곱 마이너스 2으로 정답은 빼기 1이 됩니다.